올해 삼월 이십칠일 통합 돌봄이 전국에서 시행됩니다. 보건의료와 건강, 요양과 돌봄, 주거와 생활 크게 세 영역을 통합 연계하여 원스톱으로 어르신 돌봄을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오 대 분야 십 대 서비스를 선정하고 네 개 자치구에 통합돌봄지원센터를 설치, 시범 운영하면서 서울 사백이십육 개 동주민센터에 복지플래너, 방문간호사, 돌봄 매니저 등 담당자를 촘촘하게 배치하는 등 준비에 만반을 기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시, 자치구, 동주민센터를 연결하는 전달체계 구축에는 꽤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나 돌봄의 질을 높이고 내용을 확보하는 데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정작 돌봄 일선을 담당하는 요양보호사 채용과 업무 지시는 민간 요양기관이 하고 있어서 공공돌봄인 듯 보이는 서울형 돌봄은 허울에 불과하고 실제는 민간업체 배 불리기입니다. 이미 오세훈 시장은 공공돌봄기관인 서울사회서비스원을 폐지한 바 있고 서울형 어린이집이나 서울형 청년 안심주택에서 겪었듯 이름에만 서울시를 붙이는 꼼수를 쓰다가 부작용과 폐해를 낳기도 했습니다. 방문 진료를 담당하는 의사나 간호사처럼 요양보호사, 생활지원사, 주거관리사 등 통합돌봄 종사자 모두를 공공에서 채용하여 고용과 임금을 안정적으로 보장해야 합니다. 중앙 차원에서는 여가부, 보건복지부, 교육부로 흩어져 있는 돌봄 기능을 묶어서 돌봄부를 신설하고 기초단체에는 통합 돌봄을 총괄하는 지방공기업, 예를 들어 돌봄관리공단 신설을 제안합니다. 요양보호사들의 염원인 노동조합 설립 권한, 월급제, 법정 공휴일 유급 적용, 통합경력 인정, 대체 인력 제도 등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급속한 고령화와 가족 부양 해체로 돌봄 노동은 우리 사회를 유지하는 필수 노동으로 이미 전환되었지만 제도와 인식은 미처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돌봄 노동자의 노동권이 보장되고 편안하게 돌봄을 할 수 있어야 돌봄을 받는 어르신도 그 가족도 우리 사회 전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대응이 늦어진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됩니다. 통합돌봄을 전국화하는 차제에 돌봄 노동, 돌봄 체계 자체를 완전히 구조조정해야 합니다. 민간 위주에서 공공주도, 노동권 확보로의 전환이 모두가 행복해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